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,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신 분입니다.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. 자, 가뜩이나 메시아 왕국에서 한 자리씩들 차지할 꿈에 부풀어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의 이 말씀은 오해하기 딱 좋은 말씀이었습니다. 그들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정치 지도자들이 될 줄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지 로마 제국 같은 정치적인 나라가 아닙니다. 이 나라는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, 재림하실 때 완성됩니다. 자, 그날이 올 때까지 제자들은 세상에 이 소식을 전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야 했습니다. 이것이 이십구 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나라를 너희에게 맡긴다는 말씀의 본뜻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 절 말씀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제자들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. 주님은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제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셨습니다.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? 오늘은 충성 경쟁을 하는 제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. 제자들 사이에 누가 크냐는 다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예루살렘으로 오는 길에서도 이미 한번 다툼이 있었습니다. 이런 걸 보면요, 높아지고자 하는 인간의 본성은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엔 뭐 때문에 다퉜을까요? 그건 바로 직전에 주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주님은 이제 곧 누가 당신을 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서로 자기는 아니라고 하면서 자기가 남들보다 더 주님을 위한다고, 자기가 주님을 지킬 거라고 그렇게 하면서 다툼이 벌어진 겁니다. 어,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서로 충성 경쟁을 하다 싸운 겁니다.
어, 충성은 좋은 건데요. 충성 경쟁은 어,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. 어, 이런 제자들을 예수님이 얼마나 한심하게 보셨을까요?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. 그러니 너희도 이런 걸로 다투지 말고 서로 서로 잘 섬길 생각이나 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저도 우리 교인들을 잘 섬길 생각을 해야 합니다. 주님께 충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이 맡기신 영혼들을 잘 섬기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. 사실 그게 진정으로 주님께 충성하는 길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? 그건 형제 자매들을 굳게 하자입니다. 삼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. 주님은 베드로를 위해 중보기도하셨습니다. 사탄의 유혹 속에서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습니다. 주님은요, 오늘 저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십니다. 어찌됐든 이십 년 넘게 제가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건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제 믿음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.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늘 중보 기도해 주셨습니다. 성령이 제 믿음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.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어서 말씀하십니다. 그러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. 유혹에 넘어가 때로 실족할 때도 있지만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힘입어 다시 돌이킬 수 있습니다. 이런 실패와 회복의 경험을 가지고 형제 자매들의 믿음을 굳게 해줘야 합니다. 경험을 나누고 권면도 해야 합니다. 또 그들을 위해서 저도 중보 기도해야 합니다. 언젠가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늘 이곳에서 제게 맡기신 역할이 바로 이겁니다. 우리 교인들의 믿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. 오늘도 이걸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신 예수님, 어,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중보기도하시니 어, 그걸 힘입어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의 믿음을 굳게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도 어, 그렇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